네, 신은수 씨 입장. 와, 네, 안녕하세요. 너무나도 매력적인 모습으로 무대에 등단하셨습니다. 중앙에 약간만 앞쪽으로 자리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쪽에 중앙에 카메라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카메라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꽃다발과 트로피를 드릴게요. 꽃다발과 트로피를 드시고 한번 사진 촬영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로피 잘 보이도록 네, 들어주시고요. 중앙에 있는 카메라 먼저 봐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밝은 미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감사합니다. 왼쪽 여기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바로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반짝이는 드라마 워터멜론을 통해서 네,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밝은 미소로만 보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드라마에서 너무나도 멋진 매력적인 캐릭터를 연출해 주셨는데요. 네, 2024년을 이끌어가는 신인 여자 배우 드라마 부문에 선정이 되셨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수상소감 한 말씀 여쭐게요.
워터멜론을 잘 봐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2024년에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배우 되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새해가 된 지 9일째가 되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새해를 앞으로 올해를 2024년에 어떻게 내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나아가겠다 하는 기대나 또 각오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2024년에는 좀 더 다치는 마음이랑 몸이 다치는 사람이 없는 한 해였으면 좋겠고, 저도 다치지 않고 정진할 수 있도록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또 저희 신은수 씨를 이렇게 찾아주신 많은 분들께 신은수 씨만의 매력적인 하트 포즈 한번 제가 요청을 드려도 될까요?
하트! 아, 그럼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정면을 보시고 하트 포즈 한번 신은수 씨께서 보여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팬분들을 향해, 네, 어머 너무 귀엽고 깜찍한 하트 포즈. 오른쪽도 부탁드릴게요. 오른쪽을 보고도 하트 포즈. 네, 아, 너무나 예쁜 하트네요. 왼쪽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도 하트 포즈, 이번엔 하트를 바꾸셨어요. 네, 너무나 귀여운 하트 V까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공통 멘트 하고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2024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2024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화이팅 한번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2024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시상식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